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중요한 것은 그런 얘기 있잖아요. 음? 어, 스승이 걸어가게 되면 거, 어, 뭐죠? 그림자도 밟지 말라고 그랬나? 그것도 경전에 나오는 말씀이세요. 우리가 뭔가 따라 배우는 존재들이 있어야 돼. 따라 배우는 존재들. 여러분 스스로, 스스로 어때요? 스스로 내가 좀 미흡하고 모자라다 그런 생각을 해야 안 해요? 음, 그런 사람은 가능성이 있는 거죠. 자기가 모자람을 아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뭔가 모자람을 채우려고 하니까. <clears throat> 근데 돈 같은 거를 뭐 채우려고 한다. 그것도 뭐 나쁠 건 없는 거겠지만 과도하면 항상 화가, 과가, 과도한 건 과유불급이라고 하잖아요. 과도한 건 화를 부르지. 근데 공부는 뭔고 아니? 부처님 나라의 공부는 이게 계속 우리가 발전해 나가는 거예요. 내가 뭔가, <clears throat> 뭔가 정신적으로 공부를 해야지. 음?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이렇게 부처님 말씀을 공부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 아니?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clears throat> 세 가지의 어떤 그런 어, 의식세계가 있는데, 하나는 끊임없이 학습을 하면 밝아지는 세계가 있고, 그 다음에 공부를 하다가 멈춰버리면 어떻게 되죠? 공부한 것에 멈춰버리니까 그 다음에 집착을 하게 돼. 그걸, <clears throat> 그럼 그걸 뭐라고 하니? 신념기억. 학습기억이 있고 신념기억이 있고 절차기억이 있어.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되면 점점점 학습을 하게 되면 밝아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공부를 하지 않으면 <clears throat> 어두워지세요. 공부를 안 하면. 근데 공부를 하다가 멈춰버리고 공부가 진보가 없으면 특히 종교가 문제거든요. 일 점 일 획도 뭐 이거 틀림없는 뭐, 뭐 하나님 부처님 말씀이다. 이게 아니고 이것도 끊임 <clears throat> 영원으로 나가는 거잖아요. 끊임없이 진보를 해야 돼. 수행을 통해서 영원으로 나가야 되거든. 그러니까 끊임없이 우린 수행을 하잖아요. 정진을 하고 무한을 향해서. 무한이라는 게 한계가 없는 건데 왜 싸워? 한계가 없는 세계를 나가기도 바쁜데. 그래 안 그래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돌아보면 가다가 멈춰버리면 자기 것에 집착하게, 집착해버리게 돼요. 그걸 신념, 자기 신념화 돼버려. 이게, 이건, 이게 최고다. 이러면 도그마에 갇혀가지고 독단에 갇혀가지고 싸움이 나게 돼 있습니다. 부처님 가르침 외에 어떤 다른 가르침들은 참 안타까운 게 부처님 가르침은 싸움이 없잖아요. 부처님 가르침을 보배라고 그래. 보배. 그래서 삼보라고 부릅니다. 삼보. 정말 귀중히 여겨야 된다. 그 우리가 보면 나라 안에도 뭐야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어, 불보사찰 그러면 뭐 사리가 모셔져 계신 어디지? 응? 어디예요? 어, 저 통도사. 어, 그 다음에 법보사찰은 뭐라? 해인사. 그 다음에 승보사찰은 송광사. 그렇게 얘기를 해요. 삼보사찰이라고 불러. <clears throat> 많이들 가시잖아요. 근데 왜 우리가 이렇게 삼보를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안 되는 거 아니? 영원한 보배거든요. 정말 영원한 보배야. 부처님께서 깨달음의 문을 여시고 정말 영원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니까. 그러니까 부처님 가르침을 따른 사람은 싸운다, 싸우지 않는다. 싸울 이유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다른 종교들은 자꾸만 싸우니까 저한테 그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왜 스님 종교를 한 사람끼리 싸웁니까? 참 안타깝죠. 그죠? 저도 그 사람들 심리를 잘 모르겠어요. 음. 근데 어쨌든 간에 영원을 가는 마음이면 영원을 가야 되는데, 영원을 향해서 끊임없이 나가야 되는데, 음? 뭔가 부족함이 있으면 서로 이해하고 관용하고 타협하면 될 텐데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건 뭐냐면 <clears throat> 음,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이 어, 정말 보배. 보배는 왜 보배인가? 음? 그러니까 여러분이 당장 중요한 것은 아, 부처님께서 그러셨어요. 왜 많고 많은 많고 많은 사람들이, 그죠? 많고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고 있는데 정말로 부처님께 질문하는 거예요. 왜 부처님을 잘 몰라 뵙고 부처님 따라가지 않느냐? 어. 부처님 모두 다 따라가게 되면 이 세상이 너무나 아름다운 세상이 되고 이 세상이 천당나게 될 텐데 왜 그렇습니까? 그랬더니 부처님께서 그러잖아. 그래, 태양이 하늘에서 쨍쨍 비치지만 눈먼 장님들은 뭐죠? 장님들은 태양빛을 못 보지 않냐. <clears throat> 그와 같아서 눈이 막혀 있으니까 그래서 못 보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다 하셨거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가 눈이 열리기만 하면 어? 눈이 열리기만 하면 뭐죠? 보배 나라, 보배 나라. 그러니까 우리가 업장이 두꺼우니까 지난 시간에 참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자꾸만 부족함을 씻어내는 거예요. 참회가 없는 자는 내일이 없으니까. 참회가 없는 자는 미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은 영원한 존재거든. 무량한 존재고. 그러니까 부처님 만나기만 하면 찬연한 보배를 만나는 것 같으니까 보배, 보배가 나에게 주어진다니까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질문하시는 그런 보살님도 계시지만 아마 모르긴 하더라도 이렇게 공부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마음 가운데 아, 이게 그렇구나. 마음 가운데 마음이 자꾸만 옥불타기면 불성겨 인불하기면 부조라 자꾸만 갈고 닦으면 마음이 빛나져요. 마음이 빛나는 마음이 돼. 근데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마음이 자꾸만 빛나면 마음에서 만들어지는 제품이 세 가지가 있거든. 우리들도 제품을 생산해요. 어떤 제품이라? 말이란 제품, 생각이란 제품, 행동이란 제품이야. 말과 생각과 행동이 우리의 운명이거든요. 생각은 생각이 운명이라고 하죠. 어떤 생각을 하는가? 생각에서 말이 나오고 행동이 되는 거니까.
그게 내 마음을 보석으로 만들면 어떻게 돼요? 나의 말이 보석이 되겠지. 나의 생각이 보석이 되겠지. 나의 행동이 보석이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정말로 제가 당부드리겠는데 아이들한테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물려주는 것도 너무 좋을지 모르겠지만 엄마 아버지가 정말 여러분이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부처님 말씀을 열심히 공부하셔서 내 마음을 보석으로 잘 가다듬으면 내 마음이 보석이면 나오는 게 다 보석일 거 아니에요. 그래 안 그래요? 매일 아들 딸들한테 아름다운 보석을 한 가마씩 안겨주는 거야. 주변 사람들도 여러분이 하는 말씀을 딱 들으면 아우 쟤는 정말로 배울 게 많다. 아우 쟤는 참 훌륭한 훌륭한 여자야. 훌륭한 친구구나. 그럼 어떻게 돼요? 절절절 사람들이 다 붙는 거예요. 인덕이 있고. 그렇게 되시는 거예요. 마음을 갈고 용모가 문제가 아니야. 용모에 너무 신경 쓴 사람들은 마음이 마음이 뭐, 뭐 마음도 좋고 용모도 좋으면 좋지만 마음이 별 볼 일 없으면서 용모만 가다듬으면 곤란한 거지. <clears throat> 마음이 아름다우면 아들, 딸들한테 매일같이 다이아몬드를 한, 한 삼태기씩 안겨주는 거라. 어? 마음이 아름다우면 남편들에게 매일같이 한 삼태기씩 다이아몬드를 안겨주는 거니까. 주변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그 마음을 아름답게 만들면 너무너무 큰 보배가 온다. 너무너무 큰 일이, 너무너무 큰, 큰 좋은 일이 생긴다니까. 근데 우리가 그 사실을 모르고 살고 있어요. 내 마음을 보배로 만들어봐요. 삼보. 그 보배로 만드는 길이 바로 뭐냐? 그게 부처님 불, 불보, 법보, 승보인 거예요. 내가 부처님 따라서 법을 따라서 스님들 따라 자꾸만 가게 되면 내 마음이 된다. 점점 점점 보배가 되는 거예요. 왜 삼보라고 하는가? 보배는 잘 깨지 안 깨져요? 안 깨지잖아. 보배는 또 영구성을 가지고 있어. 왜 금강석을 그렇게 소중히 여깁니까? 금강석은 영구성이 있다고 그렇게 어, 지구인간들, 인류가 아는 것 중에 가장 단, 경도도 단단하고 오래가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걸 아셔야 된다. 제가 자꾸만 강조하지만 우리가 부처님을 딱 따라가면 한 골수로 가는 거예요. 정도. 그 길은 바로 여보소의 불경이라. 우리를 전부 다 보, 부처님 말씀은 보배밭으로 가는 길을 안내해주는 가르침이거든. 근데 그 길을 안 가고 옆길로 자꾸만 가는 거야. 그게 고통일 수밖에. 보배밭을 가는 곳을 일껏 일러주는데도 왜 그 길을 안 가고 말이야. 딴 길을 가가지고 스스로 사서 고생을 하냐 이거지. 어. 물론 어, 그 길을 갔다 다시 나올 수밖에 없겠지. 아 이게 길이 아니구나 알기, 알게 되니까. 근데 시간만 낭비하잖아. 인생이란 얼마나 고, 고귀한데. 그래 안 그래요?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리고 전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부처님 말씀을 자꾸만 따라나가면 진짜로 부처님은 지혜와 복덕이 부족하신 분이야. 했어 안 했어요? 그건 아시지, 그지? 지혜와 복덕은 삼척동자도 알아. 어? 불교는 지혜와 자비의 종교니 그건 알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신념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 아, 내가 부처님만 따라가면 부처님께서 뭐라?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항상 도와주신다. 하늘은 God helps those who help themselves 있잖아. 서양에서도. 하늘은 뭐라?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어, 그게 다 서양 사람들도 아는 거야. 서양 사람 가운데 깨, 깨친 사람이 있으니까 하늘은 뭐라? 스스로 돕는 사람을 돕는다고 나오죠. 이게 여러분 부처님과 더불어 열심히 몸과 마음을 다해서 하면 삼보, 부처님과 법과 스님 따라서 열심히 공부하면 가는 길이 큰 대과가 없습니다. 부처님께서 마하나마에게 했잖아. 마하나마요. 마하나마가 이제 부처님 제자입니다. 돌아가시고 있는 거예요. 죽고 있는 거야. 아, 부처님 정말 제가 죽음이 앞서니까 죽음이 어? 죽음이 이렇게 앞서니까 너무 마음이 불안하고 괴롭습니다. 마하나마에게 마하나마요. 내가 너를 보건대 너는 지금까지도 과거도 잘 살아왔고 지금도 뭔가 열심히 살아왔고 그 다음에 너는 지금까지 살아온 날대로 죽음 다음의 세계에서도 뭔가 하니 절대로 너는 어 법 따라 살 사람이 틀림없다. 지나온 날과 지금과 미래가 다 부처님 따라가는 길이니 무엇이 두려워할 것이 있으랴. 그러니까 아, 부처님 그렇습니까? 그 편안하게 떠나는 거야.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이 뭐냐면 문제는 삼보를 따르지 않으니까 재앙이 오는 거야. 정도를 가지 않으니까 자꾸만 사도를 가거든. 옆에 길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부처님 따라 안 가고 법 따라 안 가면 법을 잘 안 지키면 이게 주, 비법이거든요. 비법, 그지? 비법, 위법, 불법, 불법, 불법을 자행하게 되는 거야. 이게 불법 할 때 그건 우리 불법 할 때는 부처님 부리지만 그건 아니 불자야 말이야. 부정할 때 부자가든 불법. 불법을 자행하게 되거든요. 그럼 어떠냐? 틀림없이 악귀가 붙습니다. 틀림없이 악귀가 붙어버려요. 부처님의 가르침을 존경하지 않는 사람이라 의뢰 뭐라? 복을 짓지 않고. 부처님 가르침을 따르지 않으니까 복을 짓지 않잖아. 당연히 그렇지? 그럼 당연히 좋은 일, 복을 안 짓고 공덕을 안 쌓으니 좋은 일이 있을 수가 있나? 딱 나오잖아. 공덕을 짓지 않고 도업을 닦지 않으며 계속. 그러니까 복도 안 닦고 공덕도 안 닦고 도도 안 닦고 할 짓이 뭐라? 노랄이지 뭐야. 부정, 부패, 부조리, 탐욕. 이러니까 이게 길이 부처님만 신심명이 나오잖아. 집지실도하면 필입사론이라. 아, 무슨 집지 정말로 정말로 도를 잊어버리고 쓸데없는데 집착을 해버리면 필이 들어간다. 필입 사퇴 사로, 필입사로라는 거야. 필입사론이라. 집지실도하면 필입사론이라.
정도를 안 가면 정, 진짜 중요한 겁니다. 정도를 가야만 하는 된 이유가 정도를 안 가면 삿되니까. 그러면 그 다음엔 여기 나오잖아. 이게 나와요. 어? 즐거움을 탐하고 애욕을 탐하고 탐욕을 탐하기 때문에 도리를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기 때문에 여러 악귀가 그 마음을 어지럽힌 탓으로 탐욕이 가득하여 재물을 축적해. 그래도 뭔가 만족할 줄 모르고 결국은 뭐라? 파멸의 길을 간다는 거예요. 요전에 얘기했잖아요. 아무리 좋은 재료로 만든 과실이라, 뭐죠? 음식이라 하더라도 썩으면 어떡한다? 음식이 썩으면 제, 좋은 재료로 만들어도 음식 썩, 썩으면 먹는 사람이 있어 없어요? 버려야 돼. 아무리 맛있게 생긴 과일이 하더라도 썩어버리면 어떻게 돼? 쓰레기통으로 버려야 돼. 너희들이 다 나의 외동아들 같다. 다 나의 외동딸인데 니네들이 애비애미를 모르고 도를 모르는 거야. 정도를 몰라. 애비애미를 모르고 애비애미 말도 안 듣고 애비를 부정하고 부패하고 썩고, 그럼 낸들 어떻게 하겠냐. 늘끼리 부정, 부패, 부조리를 막 저지르면서 다 썩어버리면 스스로 자멸의 길을 간다는 거야. 전쟁이 터지고 쓸어버린다는 거야. 부처님 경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이게. 그래서 저는 이렇게 머리 깎고 산 입장에 너무 안타까워 죽겠어요. 이게 정말. 그래서 저는 악을 쓰고 그냥 얘기할 수밖에. 악귀가 등 악귀가. 음. 그래서 삼보를 따라서 열심히 정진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도를 닦아야 만든 이유, 아유 뭐 법당에 뭐 매일 나오라고 그러냐, 뭐 이런 바, 뭐 공부도 뭐 매일 하기 매일 기도라고 그래, 아유 먹고 살기 바쁜데, 이런 바보 같은 소리 한 사람은 정말로 정말 안타까운 거예요. 내가 이거 방송만 아니면 막, 막, 망기게 버렸을 거야. 막. 그런 사람들은 정말로 바보 같은 사람들이에요. 진짜로 적극적으로 수행을 해야 됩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정신이 들으실 때 적극적으로 수행하고 젊을 때 열심히 해야 되고, 나이가 들면 또 이른바 신념기억이라고 해서 고식적이 돼버리거든. 나이가 들면 아 이제 죽을 날도 얼마 안 남았는데 무슨 공부해, 이러면 치매 옵니다. 제가 하도 많은 치매 환자도 만나고 아유 보통 많은 사람 만나고 삽니까? 별의별 환자를 다 만나고 산 사람인데, 예? 제 주종목이 병 걸린 사람 위로하는 거 아닙니까? 제 업이 그거 아니야. 나이가 들면 들수록 문제가 되는 게 진짜 나이가 들어 공부를 해야 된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제 지난 날은 다 가버렸어. 과거는 끝났잖아. 미래 올 날은 또 별 볼 없으니까 현재를 뭔가 하니 에라 모르겠다 이러고 보내버려. 그러면 큰일 나. 그러면 두뇌 세포가 완전히 빨리빨리 그냥 시들어버립니다. 치매가 촉진돼버려. 계속 우린 영원을 가는 존재니까. 영원을 가는 존재. 우리 영원히 그 치매 치자가 뭐라 했어요? 병포 안에다가 공부할 치자가 들어있잖아. 공부 안 하면 치매 온다는 거야.
공부 안 하면 치매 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삼보를 정말로 모시고 부처님 따라서 열심히 예경 올리고 법을 따라 열심히 정말로 어, 공부하고 스님들도 스님들 공경하는 마음으로 함께 열심히 따라나가고 이게 이게 공동체로서 정말 중요한 거라. 사부대중. 어? 그러니까 스님들 어느 절이건 뭐 어느 교회건 사, 성도 없이, 상관없이 성, 요즘에 문제가 되는 게 성직자들이 그냥 여러 가지로 그냥 대접을 못 받으니까 또 제 할 일을 제대로 안 하니까. 저는 후배 스님들한테 항상 그럽니다. 너희들이 스님 되게 얼마나 복된 줄 아냐. 정말로 이게 얼마나 복된 일인 줄 아냐. 자기가 스님 된 걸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 너무 안타까워. 자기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억겁의 인연 따라서. 어. 그래서 정말 삼보는 왜 보배라고 했는가? 부처님 따라가면 어때? 보배. 정말로 불보, 법보, 승보 따라가면 내 마음이 뭐가 된다? 보배가 되는 거예요. 보배가. 내 마음이 보배가 되면 내 입에서 쏟아져 나온 말, 생각, 행동이 전부 다 뭐라? 보배니까 반짝반짝하는 보배가 온 세상에 말할 때마다 보배가 쏟아져 나오잖아요. 그럼 보배 주스려고 사람들이 막 달겨드는 거예요. 생각이 보배가 되니까 아이디어가 막 출중하게 되고, 음? 승보 주변의 사람들이 다 모이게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부처님이 너무너무 사랑하십니다. 호법선신이 그를 가호해버려. 그렇지 않으면 악귀, 살귀가 막 주변에 포진해가지고 패망의 길을 갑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는데 질문 받기 전에 명심하실 게 있어. 우린 적극적으로 수행을 해야 된다. 적극적으로 도 따라가야 된다. 적극적으로 정도 따라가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필입사로 인하여 필히 우리는 사도를 가게 돼 있다. 아시겠죠?